영원한 파문과 무서운 저주. 오늘은 세계에서 단 한 곳, 마을 전체가 가톨릭 교회로부터 영원히 파문을 당한 마을을 찾아갑니다. Trasmoz는 마드리드에서 북동쪽으로 300km, 4시간 거리에 있는 작은 산촌 마을입니다. 저 멀리 마법과 저주에 걸린 마을 Trasmoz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검은 구름이 무거운 장막처럼 마을을 덮고 있습니다. 중세시절 인근 지역에서 위세를 떨쳤던 Trasmoz는 지금은 인구 90명의 작은 마을로 간신히 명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마을에 씌어진 교회의 파문과 저주는 영원히 마을을 감싸고 있습니다. 마을로 들어가 입구에 마련된 주차장에 차를 세웁니다. Trasmoz, 마법과 전설, 중세의 성과 교회, 수도원, 중세 시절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군데군데 빛바랜 벽화들이 한때는 정겨웠던 마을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하얀 구름 사이 잠시 내비친 푸른 하늘, 마녀가 푸른 창공으로 날아오릅니다. 발길 닿는 곳마다, 눈길 닿는 곳마다 귀여운 마녀들의 조각이 마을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월 11일 토요일 1, 1, 1, 1이 세계입니다. 마법과 저주에 걸린 마을을 방문하기에 딱 좋은 날짜입니다. 마중 나오는 마녀들은 없지만 마녀들을 찾으러 성으로 올라갑니다. 마드리드에서 북쪽으로 300km, 사라고스 지역에 위치한 이 마을은 더할 나위 없이 깨끗한 공기를 자랑합니다. 부지런한 마녀들은 깨끗하고 정갈한 지역을 선호하나 봅니다. 중세 시절에 건설된 성은 겨울 기간에는 문이 닫혀 있습니다. 금년 3월이 되어야 성 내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중세 시절 이 지역은 북쪽에 나바라 왕국과 아라곤 왕국이 패권을 다투던 지역이었습니다.
이 지역을 다스리던 성주는 인근 지역에서 강력한 통치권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영주의 보호 아래 마을 사람들은 농업과 목축업에 종사했습니다. 당시 이 지역은 목재가 풍부한 땅이었습니다. 주민들은 나무를 베어 땔감으로 쓰고 집을 짓고 가구를 만들었습니다. 1255년 마을의 평화는 깨졌습니다. 이곳에서 4km 떨어진 수도원에서는 주민들에게 나무를 벨 때 세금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Trasmoz 마을은 수도원에 예속된 지역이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주민들은 수도원 측의 어이없는 요구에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가톨릭 교회는 하늘을 찌를 듯 위세가 대단했습니다. 수도원 측은 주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주장을 철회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양측의 갈등과 불안은 깊어만 갔습니다. 1255년 모나스테리오 데 베루엘라 수도원의 수도원 원장은 극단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수도원의 권위에 굴복하지 않은 마을 주민을 상대로 파문이라는 극약 처방을 내렸습니다. 주민 개개인이 아니라 마을 전체를 대상으로 한 파문이었습니다. 유례없는 결정이었습니다. 파문은 교회의 가장 엄한 벌입니다. 파문을 당하게 되면 미사를 받지 못하고 교회 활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교회법에 따르면 파문을 푸는 권한은 오직 교황만이 지니고 있습니다. 한순간에 마을은 마녀와 마법과 저주와 파문의 마을이 되었습니다. 귀여운 마녀들이 검은 구름이 드리워진 큰 산을 응시합니다. 몬카요 산입니다. 마녀들이 1월에 찬바람이 있는 겨울산을 날아다닙니다. 마을의 이름 트라스모스는 산 너머 마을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트라스와 로스몬테스, 산을 지나서 산을 넘어서라는 뜻입니다. 남쪽 마을에서는 벌써 봄 소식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여전히 찬바람만이 불어옵니다.
마을 사람들과 수도원 간의 관계는 극으로 치달았습니다.
Único pueblo maldito de Europa y posiblemente del mundo.
유럽에서 유일한, 어쩌면 세계에서 유일한 저주받은 마을 Trasmoz입니다. 그러나 저주받은 땅에도 풀은 자라고 꽃은 피어납니다. 봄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 처음 보는 아몬드 꽃. 한국에서는 소나무에서 핀데 이거는 아몬드 나무에서 피네. 저 봐봐, 저기 꽃 펴서 열매 열렸어.
마을 사람들은 가톨릭 교회로부터 파문을 당하였지만 의연히 자신들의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교회의 권력에 굴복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문 위에 걸린 겨우살이와 해골, 바람에 흔들립니다.
2008년하고 2019년에 마녀의 집으로 선정된 집이래.
마을 사람들의 기지와 재치가 흥미롭습니다. 뛰어난 유머와 함께 예술성이 돋보입니다. 마녀들이 즐겁게 살고 있는 집들을 둘러봅니다. 현재 이 마을에 등록된 주민 숫자는 89명. 그러나 이마저도 평상시에는 상당수 주민들이 외지에 거주합니다. 몇 명 안 되는 주민들이 놀라운 예술성을 발휘합니다. 이 집의 여주인은 두 차례 올해의 마녀로 선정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7월 첫 번째 토요일에 마법의 행사를 개최합니다. 스페인 전역에서 마법사와 마술사와 그리고 마녀들이 마을을 방문합니다. 축제에 참가한 사람들은 투표를 통해 마을 주민 중에서 올해의 마녀를 선정합니다. 그리고 축제에 참여한 외지인들 중에서 한 명의 명예 마녀를 선출합니다. 올해의 마녀와 명예의 마녀, Trasmoz 마을은 정녕 마녀의 마을입니다. 부엌 살림잘하는 마녀들은 맛있는 빵과 치즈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시간이 늦어 빵가게가 문을 닫았습니다. 마녀들도 쉴 때는 쉬어야 하는 모양입니다.
El monte de Trasmoz y donde ayer no se encontraban más que rocas y matorrales.
19세기 스페인의 낭만파 시인 베케르가 트라스모스를 주제로 시를 남겼습니다.
미소가 처음 유치원 갔을 때 같잖아. <laughs> 미소야 귀여워.
800년 전 가톨릭 교회로부터 파문을 당한 마을에 검은 구름이 내려앉습니다. 1511년 마을에는 또다시 무서운 저주가 내려졌습니다. 마을이 가톨릭 교회로부터 파문을 당한 1255년으로부터 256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수도원과 Trasmoz 마을 주민들 사이에는 대립과 갈등이 깊어만 갔습니다. 모나스테리오 데 베리웰라, 베리웰라 수도원은 마을에서 4km 거리입니다. 수도원을 찾아갑니다. 큰 산 너머에 자리 잡은 마을과 수도원은 순간순간 날씨가 변합니다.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해가 나고 순간순간 마법과 저주의 순간이 교차합니다. 큰 산을 끼고 있지만 이 지역은 중세시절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쓰는 물은 수도원 영지를 거쳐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수도원 측에서는 마을 주민들이 물을 쓰지 못하도록 물길을 돌렸습니다. 물을 둘러싼 주민들과 수도원 간의 분쟁, 아라곤 왕국의 페르난도 국왕은 주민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주민들과의 분쟁에서 패배한 수도원장은 극도로 분노했습니다. 그는 교회와 수도원의 권위에 도전한 주민들을 대상으로 무서운 저주를 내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거대하고 아름다운 수도원. 이곳에서 스페인 시인 사무엘 베케르는 폐렴 치료를 위해 1년간 머물었습니다. 그는 종종 Trasmoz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마법적인 마을의 분위기에 반해서 시를 써내려갔습니다. 시인 사무엘 베케르는 Trasmoz 마을과 수도원을 잇는 연결고리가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수도원 내부를 향해 발길을 내딛습니다. 수도원의 거대한 규모와 아름다운 장식에 그만 숨이 막힙니다.
중세시절 Trasmoz 마을 사람들이 이처럼 거대한 종교 권력에 맞설 수 있다는 것이 그저 놀라울 뿐입니다. 수도원장은 수사들을 모두 한자리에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제단의 십자가에 검은 천을 드리웠습니다. 그는 저주의 시라 불리는 성경의 시편 109편을 읽어나갔습니다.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수도원장은 한 구절 한 구절을 읽으며 그때마다 종을 울리게 하였습니다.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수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Trasmoz 마을에는 수백 년간 어쩌면 영원히 그치지 않은 저주가 내려졌습니다. 1255년 마을에 씌어진 파문, 그리고 1511년 마을에 내려진 무서운 저주. 그 파문과 저주를 풀 수 있는 권한을 지닌 단 한 사람은 오직 교황뿐입니다. 그러나 어느 교황도 수백 년간 마을에 내려진 파문과 저주를 풀지 않았습니다. 비록 파문을 당하였지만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독실한 가톨릭 신자들입니다. 오랜 세월, 수백 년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금 마을 사람들과 수도원 간에는 돈독한 유대관계가 맺어졌습니다. 수도원에서는 1년에 두 차례 개최되는 마을의 마법의 축제를 즐거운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7월 첫 주 그리고 할로윈데이에 개최되는 두 차례 마법 축제 행사에는 외지에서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옵니다. 축제뿐 아니라 평일에도 전 세계에서 단 한 곳 가톨릭 교회로부터 영원한 파문을 당한 그 마을을 찾아 관광객들이 찾아옵니다. 아무도 알지 못했던 작은 마을, 조용한 수도원이 아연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어쩌면 Trasmoz의 파문과 저주는 영원히 계속됩니다. 그렇게 마녀들의 이야기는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